나이 들수록 친구로 지내면 안 되는 사람 다섯 가지 유형. 이런 친구 있으면 지금부터 거리 두세요. 육십팔 세 최말순 할머니는 삼십 년 지기 친구가 있었습니다. 젊을 때부터 함께 시장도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서로 집안일도 거들어주던 사이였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 친구를 만나고 오면 이상하게 기분이 가라앉더랍니다. 온종일 입이 무겁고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괜히 눈물이 나려고 하고요. 처음엔 그냥 내가 예민해진 건가 싶었대요. 그런데 일 년이 지나니까 우울증 약을 먹게 됐습니다. 병원에서 선생님이 물었대요. 혹시 주변에 만나면 유독 힘든 사람이 있으시냐고요. 그제야 최할머니는 깨달았습니다. 삼십 년 친구가 본인 인생을 갉아먹고 있었다는 걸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분 계시지 않으세요? 만나면 괜히 지치고 헤어지면 오히려 홀가분한 사람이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인지 아닌지도 헷갈리고 오래 알고 지낸 사이라 정리하기도 애매하고요. 저는 이십 년간 노인 심리 상담을 해온 박정숙입니다. 수천 명의 어르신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건강 잃는 것보다 사람 잘못 두는 게 더 무섭습니다. 좋은 친구 하나 있으면 병원 갈 일이 확 줄어요. 반대로 잘못된 친구 하나 있으면 없던 병도 생깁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여러분은 내 곁에 두면 안 되는 사람이 누군지 딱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 어떻게 거리를 둬야 하는지도 알게 되고요. 결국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유형 하나라도 해당되는 사람이 곁에 있으면 지금부터 거리를 두세요. 아직도 모든 인연이 다 소중하다고 믿는 분들께 꼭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예의 없는 사람입니다. 고맙다, 미안하다, 이 말 한마디가 없는 사람이에요. 칠십 세 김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같은 아파트에 사는 동갑내기 친구가 있었습니다. 삼십 년을 알고 지낸 사이였어요. 김할머니는 이 친구를 정말 아꼈습니다. 친구가 아프다고 하면 미역국 끓여서 갖다 주고 손주 돌잔치 있다고 하면 축의금도 두둑이 챙겨주고요. 명절 때 고향에 내려가면 꼭 특산물 사다가 나눠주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 친구는 어땠을까요? 김할머니가 뭘 해줘도 고맙다는 말이 없었습니다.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 받기만 했어요. 김할머니가 한 번은 몸이 아파서 일주일을 누워 있었는데 이 친구가 문병을 왔거든요. 그래서 속으로 그래도 이 친구가 날 챙기는구나 싶었대요. 그런데 이 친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언니, 나 내일 병원 가야 하는데 차 좀 태워줘. 아픈 사람한테 부탁을 하러 온 거예요. 김할머니가 그 말 듣고 얼마나 허탈했겠어요. 삼십 년을 이렇게 퍼줬는데 돌아오는 건 당연하다는 태도뿐이었던 거죠. 여러분, 예의라는 게 뭘까요? 거창한 게 아닙니다. 뭔가를 받으면 고맙다고 하고 실수를 하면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이 기본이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젊을 때는 이런 사람을 만나도 그냥 넘어갈 수 있었어요. 바쁘니까 신경 쓸 틈이 없었고 다른 인간관계도 많았으니까요. 그런데 나이 들면 달라집니다. 만나는 사람이 줄어들고 하루하루가 더 소중해지잖아요. 그런데 그 귀한 시간을 고맙다 한마디 없는 사람한테 쓰고 있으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에너지가 한쪽으로만 빠져나가는 거예요. 내가 주기만 하고 돌아오는 게 없으니까 점점 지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신호가 있습니다. 첫째, 내가 뭘 해줘도 반응이 없어요. 둘째, 본인 실수는 절대 인정을 안 합니다. 셋째, 늘 받기만 하고 먼저 베푸는 일이 없어요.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 이상 해당되면 예의 없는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갑자기 연락을 끊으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드리는 정성을 조금씩 줄이시면 됩니다. 미역국 끓여서 갖다 주던 걸 이제는 안 해도 돼요. 먼저 연락하던 걸 이제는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신기하게 마음이 편해집니다. 내 에너지를 아끼는 거예요. 그 에너지를 나한테, 그리고 진짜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한테 쓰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마음이 메마른 사람입니다. 늘 차갑고 무관심하고 남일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육십팔 세 이영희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젊을 때부터 알고 지낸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서로 결혼도 비슷한 시기에 하고 아이 낳는 것도 비슷했고 나이 들어서도 계속 연락하며 지냈어요. 그런데 이 친구는 좀 특이했습니다. 만나면 대화는 하는데 뭔가 따뜻함이 없었어요. 이영희 할머니가 힘든 일이 있어서 이야기를 해도 그냥 그래 하고 말았거든요. 그러려니 하고 지냈는데 결정적인 일이 생겼습니다.
이영희 할머니가 작년에 큰 수술을 받았어요. 자궁에 혹이 생겨서 수술을 해야 했거든요. 얼마나 무섭고 걱정됐겠어요. 그래서 친한 친구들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바로 병원으로 달려왔어요. 어떤 친구는 미역국을 끓여서 왔고, 어떤 친구는 과일을 한 박스 들고 왔고요. 그런데 그 친구는요? 카톡 하나 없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열흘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어요. 이영희 할머니가 나중에 먼저 연락을 했더니 그제야 이러더랍니다. 아, 수술했어? 잘 됐어? 그 한마디가 끝이었대요. 이영희 할머니는 그날 밤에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삼십 년을 알고 지냈는데 내가 수술대에 올라가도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구나. 그게 너무 서러웠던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메마른 사람 곁에 있으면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함께 있는데도 외로워요. 분명히 옆에 사람이 있는데 혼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사람은 따뜻한 반응을 먹고 살거든요. 내가 웃으면 같이 웃어주고, 내가 울면 같이 속상해주고, 내가 아프면 걱정해주고요. 이런 반응이 있어야 마음이 채워지는 겁니다. 그런데 마음이 메마른 사람은 이런 반응이 없어요. 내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메아리가 없는 것처럼 공허합니다. 그러니까 만나고 나면 오히려 더 쓸쓸해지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첫째, 내 이야기에 반응이 별로 없습니다. 내가 좋은 일이 있어서 신나게 이야기해도 그래 하고 끝이에요. 둘째, 힘들 때 찾아오지 않습니다. 내가 아프거나 어려울 때 먼저 연락이 오는 법이 없어요. 셋째, 만나고 나면 공허합니다. 분명 오래 이야기했는데 뭔가 허전한 느낌이 남아요. 이런 친구 곁에 오래 있으면 건강에도 안 좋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연구한 결과가 있어요. 외로움을 자주 느끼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마음이 메마른 친구 곁에서 계속 외로움을 느끼면 내 뇌에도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부러 멀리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이 사람한테 따뜻함을 기대하지 마세요.
기대를 내려놓으면 실망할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다른 사람한테서 채우시면 됩니다. 진짜 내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 내가 아프면 달려와주는 사람이요. 그런 사람 한 명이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불평만 하는 사람입니다. 만날 때마다 한탄, 원망, 불만만 쏟아내는 사람이에요. 칠십오 세 박말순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경로당에서 만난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처음엔 말도 잘 통하고 좋았대요. 그래서 자주 만나서 차도 마시고 산책도 같이 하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한 육 개월쯤 지나니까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이 친구를 만나고 오면 꼭 머리가 아프더래요. 처음엔 그냥 컨디션이 안 좋은가 보다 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 이 친구 안 만나는 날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봤대요. 이 친구가 만날 때마다 무슨 이야기를 하나 떠올려 보니까 전부 불평이었습니다. 남편이 맨날 누워만 있어서 짜증난다. 며느리가 명절에 안 와서 서운하다. 아들이 용돈을 너무 적게 줘서 속상하다. 동네 사람들이 인사를 안 해서 기분 나쁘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못 살겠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못 살겠다. 만나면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이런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박말순 할머니는 착한 분이라 그 이야기를 다 들어줬습니다. 맞아 맞아, 속상하지, 힘들지 하면서요. 그런데 그게 쌓이니까 본인이 아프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감정이라는 게 전염이 됩니다. 옆에서 계속 웃는 사람이 있으면 나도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반대로 옆에서 계속 찡그리고 한숨 쉬는 사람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기분이 가라앉아요. 이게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된 겁니다. 부정적인 말을 삼십 분만 들어도 뇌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확 올라간다고 해요. 쉽게 말해서 독을 먹는 것과 비슷한 거예요. 불평하는 친구를 만나면 그 독을 같이 마시는 겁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첫째, 만나면 인사보다 한숨이 먼저 나옵니다. 아이고 하면서 시작해요. 둘째, 대화의 팔십 퍼센트가 불만입니다. 남편 욕, 자식 욕, 며느리 욕, 세상 욕이요. 셋째, 좋은 이야기를 해줘도 금방 부정적으로 바꿉니다. 날씨 좋다고 하면 좋긴 뭐가 좋아. 내일 비 온대 이러는 거예요. 이런 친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요한 건 들어주는 시간을 정하는 겁니다.
착한 분들이 실수하는 게 끝까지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한 십 분 정도 들어주고 그 다음부터는 슬쩍 화제를 바꾸세요. 그나저나 요즘 뭐 재밌는 거 없어? 이렇게요. 그래도 계속 불평만 하면 만나는 횟수를 줄이셔야 합니다. 일주일에 세 번 만나던 걸 한 번으로 줄이세요. 내 마음의 건강이 먼저입니다. 불평 들어주다가 내가 아프면 누가 책임져요. 그 에너지를 긍정적인 사람한테 쓰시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네 번째는 말 옮기는 사람입니다. 시시콜콜 남의 이야기를 여기저기 옮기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육십구 세 정옥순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동네에서 꽤 친하게 지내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둘이 거의 매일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어느 날 정옥순 할머니가 친구한테 속마음을 털어놨습니다. 사실 요즘 남편이랑 사이가 안 좋아. 맨날 싸우고 대화도 안 하고 집에 있으면 숨이 막혀. 정말 친한 친구니까 한 거예요. 누구한테도 말 못하는 이야기였거든요. 그런데 일주일 뒤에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경로당에 갔더니 다들 이상하게 쳐다보더랍니다. 한 할머니가 슬쩍 다가와서 이러는 거예요. 옥순아, 너 남편이랑 많이 힘들구나. 이혼한다며? 정옥순 할머니는 머리가 하얘졌대요. 내가 한 적도 없는 말이 동네방네 퍼진 거예요. 그것도 이혼한다는 말로 부풀려져서요. 알고 보니 그 친구가 옮긴 거였습니다. 야, 정옥순이 남편이랑 사이가 엄청 안 좋대. 이혼할 것 같아. 이렇게 여기저기 말하고 다닌 거예요. 정옥순 할머니는 그 뒤로 동네 다니기가 너무 창피했대요. 사람들 눈이 다 의식되고 뭔가 수군거리는 것 같고요. 삼십 년 살던 동네가 하루아침에 지옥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말 옮기는 사람이 왜 무서운지 아세요? 내 입에서 나간 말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그냥 요즘 좀 힘들어라고 했는데 옮겨지면서 걔 완전 망했대가 되는 거예요. 입이 가벼운 사람은 남의 이야기를 그냥 옮기지 않습니다. 본인이 재미있게 꾸며서 옮겨요. 그래야 듣는 사람이 반응을 하니까요. 그러다 보면 없던 말도 생기고 있던 말도 과장되고요. 나중엔 원래 이야기랑 완전히 다른 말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첫째, 다른 사람 이야기를 너무 잘 압니다. 누가 뭘 샀대, 누가 어디 갔대, 누구네 아들이 어쩌고 하는 이야기를 엄청 많이 해요. 그 이야기들이 어디서 왔겠어요? 다 누군가한테 들은 거예요. 둘째, 말할 때 비밀인데라고 자주 시작합니다. 비밀인데 말하는 사람이 비밀을 지킬까요? 본인이 들은 비밀도 똑같이 옮긴다는 증거입니다. 셋째, 험담을 유독 좋아합니다. 누구 흉보는 이야기를 할 때 눈이 반짝거리면서 신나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한테는 절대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가족 이야기, 특히 안 좋은 이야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돈 이야기, 아프다는 이야기, 누군가에 대한 불만도요. 그냥 날씨 이야기, 음식 이야기, 드라마 이야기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옮겨져도 상관없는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핵심은 이겁니다. 진짜 친구는 내 이야기를 가슴에 묻어줍니다. 남한테 옮기지 않아요. 그게 진짜 친구예요. 만약 내 이야기가 여기저기 퍼져 있다면 그 사람은 친구가 아닙니다. 그냥 수다 상대일 뿐이에요. 그 차이를 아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도리에 어긋나는 사람입니다. 남을 함부로 대하고 흉보고 막말하는 사람이에요. 칠십삼 세 최영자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성당에서 만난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신앙심도 깊고 좋은 사람인 줄 알았대요. 그래서 같이 성당도 다니고 봉사활동도 같이 하고 밥도 자주 먹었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한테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밖에 나가면 사람들한테 막대하는 거예요. 식당에 가면 종업원한테 반말을 하고 주문이 늦으면 뭐 하냐고 소리를 지르고요. 택시 타면 기사님한테 말을 함부로 해요. 아저씨 길 왜 이렇게 돌아가? 바가지 씌우려고 그래? 이러면서요. 최영자 할머니는 처음엔 좀 그렇긴 하네 하고 넘겼대요. 그런데 점점 불편해지더랍니다. 어느 날은 둘이 같이 카페에 갔는데 커피가 좀 늦게 나왔거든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직원한테 큰 소리로 이러는 거예요. 아니, 커피 하나 내리는 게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요? 장사 이렇게 할 거예요? 직원이 죄송합니다 하면서 굽실거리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점장 불러 이러더래요. 최영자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땅속으로 들어가고 싶었대요. 창피해서 얼굴이 화끈거리더라는 거예요. 그날 이후로 이 친구랑 같이 다니기가 꺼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같이 있으면 내 품격까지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여러분, 도리에 어긋나는 사람이 왜 위험한지 아세요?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비슷한 사람끼리 어울린다는 뜻이에요. 내가 아무리 바르게 살아도 막말하는 사람이랑 같이 다니면 사람들 눈엔 똑같이 보입니다. 아, 쟤네 둘이 친구구나. 비슷한 부류겠지, 이렇게요. 평생 쌓아온 품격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어요. 그리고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남한테 하는 말을 나한테도 합니다. 지금은 다른 사람 흉을 봐도 언젠가는 내 흉을 보게 돼 있어요. 지금은 남한테 막말해도 언젠가는 나한테 막말하게 돼 있고요. 시간 문제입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첫째, 약자한테 함부로 대합니다. 종업원, 택시기사, 경비원 같은 분들한테 유독 말을 막 해요. 힘없는 사람한테 갑질하는 거죠. 둘째, 험담을 입에 달고 삽니다. 만나면 누구 흉, 누구 욕이 빠지질 않아요. 셋째, 사과를 할 줄 모릅니다. 본인이 잘못해도 절대 미안하다는 말을 안 해요. 오히려 상대방 탓을 합니다. 이런 사람과 어울리면 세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 내 평판이 떨어집니다. 주변 사람들이 나까지 같은 사람으로 봐요. 둘째, 나도 모르게 물이 듭니다. 자꾸 보다 보면 나도 그렇게 말하게 되거든요. 셋째, 언젠가 나도 당합니다. 이런 사람이 나한테만 잘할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만나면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 오래 알았어도 상관없어요. 내 품격을 지키는 게 먼저입니다. 나이 들어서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이랑 품격이에요. 그 두 가지를 깎아먹는 사람은 과감하게 정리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곁에 두면 안 되는 사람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반대로 어떤 친구를 곁에 두어야 할까요? 사실 간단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의 반대예요. 첫째, 고맙다, 미안하다 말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정말 중요해요. 작은 일에도 고마워할 줄 알고 실수하면 솔직하게 미안하다고 하는 사람이요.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내 마음이 편합니다. 둘째, 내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입니다. 내가 말할 때 눈을 보고 들어주고 힘들다고 하면 같이 속상해주는 사람이요. 꼭 해결책을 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풀리거든요. 셋째, 만나면 에너지가 채워지는 사람입니다.
헤어지고 나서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요. 아, 오늘 좋은 시간 보냈다. 이런 느낌이 드는 사람이요. 불평 대신 웃음을 주는 사람, 한탄 대신 희망을 주는 사람입니다. 넷째, 내 비밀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내가 힘든 이야기를 해도 절대 다른 데 옮기지 않는 사람이요. 입이 무거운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한테는 진짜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누구한테나 예의 바른 사람입니다. 종업원한테도 택시기사님한테도 경비원 아저씨한테도 똑같이 대하는 사람이요. 이런 사람이랑 같이 다니면 내 품격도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런 친구가 몇 명이나 계세요? 사실 한두 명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나이 들면 친구가 많을 필요가 없어요. 진짜 친구 한 명이 가짜 친구 열 명보다 낫습니다. 그럼 이런 좋은 친구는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요? 의외로 가까이에 있습니다. 동네 경로당, 성당이나 절, 문화센터 강좌, 등산 모임 같은 데서 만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처음부터 깊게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천천히 알아가시면 됩니다. 몇 번 만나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이거든요. 고맙다는 말을 하는지, 남흉을 보는지, 만나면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요. 그렇게 천천히 걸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는 겁니다. 좋은 친구를 만나고 싶으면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돼야 해요. 내가 먼저 고맙다 말하고, 내가 먼저 들어주고, 내가 먼저 비밀을 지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비슷한 사람이 모입니다. 끼리끼리 모이거든요. 내가 따뜻하면 따뜻한 사람이 오고, 내가 긍정적이면 긍정적인 사람이 와요. 칠십육 세 한복순 할머니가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 있어요. 선생님, 나는 팔십 넘어서 진짜 친구를 만났어요. 그 전까지는 그냥 아는 사람이었는데 진짜 내 편인 친구는 늦게 만났어요. 그래서 지금이 제일 행복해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진짜 좋은 사람한테 더 잘해주세요. 그게 행복한 노년의 비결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늙어서 친구로 지내면 안 되는 사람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예의 없는 사람이에요. 고맙다, 미안하다 한마디 없이 받기만 하는 사람은 나를 지치게 만듭니다. 둘째, 마음이 메마른 사람이에요. 함께 있어도 외로운 관계는 오히려 내 건강을 해칩니다.
셋째, 불평만 하는 사람이에요. 만날 때마다 한탄과 원망을 쏟아내는 사람은 내 에너지를 빼앗아갑니다. 넷째, 말 옮기는 사람이에요. 내 비밀을 여기저기 퍼뜨리는 사람은 진짜 친구가 아닙니다. 다섯째, 도리에 어긋나는 사람이에요. 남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과 어울리면 내 품격까지 떨어집니다. 여러분, 인생 후반전에는 사람 정리가 필요합니다. 모든 인연을 다 붙잡고 있을 필요 없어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과감하게 거리를 두시고 나를 행복하게 하는 사람한테 더 잘해주세요. 좋은 사람 하나면 노후가 편하고 잘못된 사람 하나면 인생이 고달파집니다. 건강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에 남는 건 사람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은 사람 곁에 계세요. 그리고 여러분도 누군가한테 좋은 사람이 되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꼭 필요한 분한테 공유해주세요. 아직도 안 좋은 인연을 정리 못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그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